십일 절에 보면 권위 있는 고대 사본에는 없고 어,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사람을 구원하는 것이다 라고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삽입된 것 같습니다. 십이 절은 길 잃은 양인데 잃어버린 양을 비유하는데 찾는 목자의 비유로 불리는데 누가복음 십오 장 사 절 칠 절에도 조금 다른 형태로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이 비유는 믿는 자들에게 적용되는 반면에 누가복음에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원래 양은 가까이 있는 것만을 잘 볼 수 있으므로 목자나 양을 바짝 쫓아가지 않으면 길을 잃기가 쉽습니다. 더욱이 팔레스타인의 지형은 굴곡이 심하고 골짜기가 많아져 자칫하면 양들이 풀을 찾다가 길을 헤매거나 낭떠러지에서 걸려 죽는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당시 양은 마을 공동으로 사육할 때가 많았고 두세 명의 목자가 보살폈다고 합니다. 찾으러 가지 않겠느냐는 중동의 목자들은 자기가 소유한 양들의 이름과 특성을 잘 알았으며 양을 잃어버리는 것은 자식을 잃은 것과도 같았다고 합니다. 만일 양을 잃어버렸을 때는 구십구 마리는 다른 동료에게 맡겨두고 양을 찾을 때 밤낮으로 산과 들을 돌아다니며 양이 죽어 가져오지 못할 때는 털이나 뼈를 가져왔다고 합니다. 목자 되신 예수님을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기 위해 목숨을 걸고 시험을 받으려 했었던 광야와 베나산, 겟세마네 동산, 갈보리 언덕 등을 오르내리셨다라고 에스겔 삼십사 장, 요한복음 십 장에 나옵니다. 이 비유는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 가르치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랑은 개인적이며 인내하고 찾아다니고 기뻐하고 보호하는 사랑이라고 기록합니다. 드립니다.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가 나옵니다. 아버지 앞에 그 뜻이 아니다의 뜻은 비록 한 마리의 양이 잠시 미혹을 받아 떠난다 할지라도 그가 망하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으신다는 것인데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이 영생을 얻는 것이라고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를 이르기를 원하신다라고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는 말하죠. 여기에서 유익해야 할 것은 목자는 길 잃은 한 마리 양 때문에 아흔아홉 마리는 소홀히 하거나 유해에 내버려두지, 내버려둔다는 의미를 의미하진 않고 부모가 자식을 똑같이 사랑하지만 약한 자녀에게 애정을 쏟는 것처럼 목자는 똑같이 양들을 사랑하지만 길 잃은 양에게 더 큰 관심을 집중시킨다고 하는 뜻이라고 합니다. 죄를 짓거든이 나오는데 어떤 죄라도 명시되지는 않았지만 형제에 대한 죄를 포함해서 모든 죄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범죄한 형제에게 잘못을 인정하게 하고 그를 회복시키기 위해 온갖 노력을 다 기울일 것을 권면하고 계십니다. 단둘이 만나는 첫째로 두 사람이 만나 애정을 가지고 조용하고 엄숙하게 그의 잘못을 지적해 주어야 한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십육 절을 보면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을 데리고 가라는 두세 사람의 증인을 따로 데리고 가서 충고해야 한다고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에는 말하고 있고요. 십칠 절에 보면 교회에 말하라는 셋째로 교회, 즉 교회의 사귐에 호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서에서 교회라는 단어가 언급되는 것은 이곳 마태 십육 장 십팔 절 뿐입니다. 교회에 대한 자세한 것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주석을 참조해야 하고 거기에서 들려고 하지 않으면 듣기를 거부하다, 무시하다, 부주의하다, 곁에서 잘못 듣다는 그리스도 교회와의 교제 관계를 끈 잃어버렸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방인이나 세리처럼 여겨야 한다고 합니다. 바리새인이나 율법학자처럼 여기라고 하지 않으신 것은 이방인과 세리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의 상태로 되돌아간 자를 의미하며 또다시 되돌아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찾으려는 예수님의 따뜻한 사랑의 집념이 엿보인다고 하는데요. 너희는 이방인이나 세리 같은 인간으로 여겨질지 모르지만 나는 그들을 결코 절망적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그들은 언젠가 돌아올 수 있으며 마태나 삭개오 내 친구가 되었다. 사람을 버리라는 것이 아니고 찾아 돌아서게 하려는 도전의 말씀입니다. 이 구절은 교회 권장과 출교의 근거로 제시되어 있는데 이 제도는 당사자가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도록 기도하는 사랑의 채찍으로만 사용되어져야 한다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이 절, 고린도후서 이 장 육 절에 나옵니다. 날카로운 칼을 쓰는 자에 따라 사람을 살리는 의사의 메스가 될 수 있고 사람을 죽이는 강도의 비수가 될 수 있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팔 절입니다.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는 매어져 있을 것이요와 함께 미래의 수동 완료 직설법이며 매우 완곡한 표현입니다. 베드로에게 주신 말씀과 같지만 여기에서는 너희에게라고 말씀하심으로써 매고 푸는 천국 열쇠를 제자들 모두에게 주고 계십니다. 이것은 베드로와 그 후계자인 교황에게만 천국 열쇠가 주어졌다는 로마 가톨릭 교회의 주장을 단호히 부인하고 있는데 교회가 참된 사랑의 마음과 올바른 정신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명하신 방법을 따라 징계를 한다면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것이라고 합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을 보면 너희 중에 두 사람인데 세 사람이, 이 구절은 범죄한 형제에 대한 기본적으로 어떤 태도를 취할 것인가를 보여주는데 각기 첫 번째 단계, 즉 두 사람 대면과 두 번째 단계 증인 한 사람이 더해져 세 사람에 이르면서 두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하면 세 번째 단계로 이르기 전에 해결될 수 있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마음을 모아는 뜻이 같아, 조화가 이루다, 서로 일치하다, 의논하다, 합의하다의 뜻이고 어, 영어의 어, sympathy, 어, 심포니의 어원이기도 하다고 합니다. 즉 교향악이죠. 두 사람이 마음을 합하여 기도하는 교향악은 하나님의 귀에 즐겁고 아름다운 화음의 합창으로 들리게 한다.
유대인 미시나에게는 두 사람이 앉아 율법을 공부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즉 세키나가 그 가운데 계시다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열심히 구하면 예수님께서 임하실 것이며 또한 소자 하나라도 멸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므로 죄를 범한 자를 위해서 기도하면 응답될 것이라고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면 내 이름으로 모여 있는데 사람의 수가 적고 장소가 초라하다고 할지라도 주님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만 모여서 하나님 앞에 함께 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개인의 마음속에서 임재하시며 모든 것을 다 주신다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